네, 귀엽다는 것도 다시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PlaSSo입니다. 오늘은 피디더블유의 대명사죠. 피구공을 가져와 봤습니다. 피구공은 벨기에의 fn 에르스탈사에서 개발한 bullpup 방식의 pdw 기관단총입니다. 피디더블유란 개인형 방어 무기라는 뜻입니다. 개념은 천구백팔십 년대에 나토군이 소련 스페츠나츠의 후방 침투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생겨난 개념입니다. 후방 지원부대에도 스페츠나츠의 방탄복을 뚫을 수 있도록 휴대가 뛰어나고 관통력이 뛰어난 전용탄을 사용하는 피구공이 탄생하게 된 배경입니다. 자, 그럼 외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fn 피구공은 수정탄 모델입니다. 내부에 더미탄이 보이는 탄창은 전동건용 탄창을 따로 사서 걸쳐둔 상태입니다. 총구 쪽 소염기는 잊어버렸고요. 네, 전방 쪽은 칼라파츠 도색을 해두었습니다. 장전 손잡이는 동작은 하나 기능은 없습니다. 양쪽이 연동되지는 않고요. 뭐 저렴한 버전의 레이저 포인터도 하나 장착해 주었습니다. 상부의 모습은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이 더미탄이 보이는 탄창의 퀄리티는 정말 훌륭하네요. 수정탄 제품도 이런 탄창으로 나왔으면 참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상부의 모습은 이렇고요. 하부를 살펴보겠습니다. 하부의 탄피 배출구 쪽은 커버가 있습니다. 네, 커버 안쪽엔 배터리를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총의 좌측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슬링 장착용 벨트는 제가 따로 추가한 거고요. 각인 역시 메탈 스티커를 이용해서 부착해준 상태입니다. 탄은 수정탄을 사용합니다. 수정탄 전용 탄창입니다. 나름 고증에 맞춰 내부가 들여다 보이는 반투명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걸쳐두었던 디스플레이용 탄창을 제거합니다. 이 탄창은 에이알 오십칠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구입을 해둔 상태입니다. 탄창의 형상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수정탄 탄창의 품질이 너무 비교가 되네요. 전동건용 탄창은 탄 출구의 위치가 달라서 수정탄 버전에는 호환이 어렵습니다. 상부의 모습은 더미탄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너무 극명해 보입니다. 두께나 크기는 거의 유사합니다. 자, 그럼 수정탄 탄창에 수정탄을 장전해 보겠습니다. 탄창 하부에 탄 밀대 레버를 뒤쪽으로 당겨준 상태에서 걸쇠 부품에 걸어주는 형식입니다. 탄 밀대 부품이 수평을 맞춰서 당기기가 쉽지 않아서 조금 불편합니다. 수평을 잘 맞춰 밀대를 당겨준 뒤 걸어줍니다. 이 상태로 뒤쪽에 있는 구멍으로 수정탄을 넣어주면 됩니다. 탄창을 수평으로 둔 상태에서는 수정탄을 넣기가 쉽지 않습니다. 탄창을 수직에 가깝게 세운 상태에서 손으로 가이드를 만든 상태로 수정탄을 부어줍니다. 수납되는 수정탄의 양은 상당합니다. 하지만 모든 수정탄이 깔끔하게 발사되는 구조는 아닙니다. 잔탄이 좀 많이 남는 편입니다. 걸어두었던 탄밀대를 풀어줍니다.
탄밀대도 수평을 맞춰서 풀어줍니다. 이 부분은 편의성이 조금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수정탄을 장전했습니다. 총에 탄창을 결합해 보겠습니다. 탄창을 앞쪽으로 넣어주고 걸어줍니다. 뒷부분을 결합해줍니다. 장전 손잡이를 당겨주어도 어떠한 동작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사전급탄 동작이 지원되지 않기 때문에 정상 격발을 위해서는 공탄 사격을 몇 발 해줘야 합니다. 장전된 수정탄 탄창이 장착된 상태에서 피구공의 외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탄창 내부에는 급탄을 위한 기어와 모터가 보입니다. 흰색의 강화 수정탄이 보입니다. 반투명 탄창이기 때문에 탄이 얼마나 남았는지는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탄창 멈치는 우측 방향에서 좌측으로 눌러주는 형태로 풀어줍니다. 탄창을 분리하고 다시 결합하겠습니다. 탄창 교환이 손쉽게 이루어지지는 않네요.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기본적으로 각인은 하나도 없는 상태로 나오고요. 메탈 스티커를 추가한 상태입니다. 자, 그럼 핸들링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역시 미래지향적인 피구공의 디자인이라 그런지 exosuit와 위화감이 일도 없네요. 총의 우측, 좌측, 상부, 하부입니다. 더미탄 탄창을 이용해서 핸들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탄창 분해 결합 동작입니다. 왼손으로 파지하고 격발해 보겠습니다. 방아쇠 울 부분이 좁아서 방아쇠 울에 손가락을 걸고 전방 손잡이에 엄지손가락을 넣으면 공간이 조금 협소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오른손으로 파지하고 격발과 탄창 교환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장갑을 낀 상태에서 방아쇠 울 부분의 조작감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정말 컴팩트합니다. 핸들링은 이렇게 마치고 사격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탄창을 결합해주고 바로 사격을 하겠습니다. 단발 모드가 없다 보니 연발 사격을 끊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십일 점 일 볼트 배터리를 사용 중인데요. 방아쇠를 짧게 끊어 격발해도 최소 세 발은 나가는 것 같습니다. 어우, 연사 속도는 빠르네요. 자, 이제 종이 타겟을 사격해 보겠습니다. 수정탄은 한 이 정도 남은 상태로 격발이 끝납니다. 구조상 어쩔 수 없이 잔탄이 좀 많이 남네요. 탄밀대를 조작해주면 조금 더 소진해 줄 수 있을 것 같으나 새로운 탄창으로 교환하고 격발하겠습니다.
잔탄이 조금 남긴 하지만 연사속도 하나는 끝내줍니다. 최근에는 장난감 형태로 나온 제품이 있어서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요. 한자로는 병봉, 빙팽이라는 제조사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P 구십은 이 세대가 핑크색으로 나와서 한번 이슈가 됐었는데요. 삼 세대 제품이 나오면서 다시 검정색 제품도 출시가 되어 구입을 했습니다. 가격도 저렴한 편이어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오늘 수정탄 fn p 구십 전동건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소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